네, 반갑습니다. 박정원 원장님. 네. 그 이천 네, 아, 네, 아, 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어요. 우리 유튜버 여러분에게 새해 인사 한번 멋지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지난 한 해 동안은 방송을 많이 못했습니다. 올 한 해는 제가 알고 있는 건강 지식과 그다음에 운동에 관한 거를 여러분들과 많이 공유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요즘 운동 그 코로나 때문에 그 헬스클럽들 많이 좀 힘들어요. 아, 그지만 또 이렇게 또 원장님 근육맨 한의사로서 역할하고 계시잖아요.
예. 예, 예.
네. 특별히 운동에 신경 쓰는 이, 이유가 있으신가요?
제가 어, 한방병원 원장으로서 추나요법을 전문적으로 하다 보니까 하루에 백 명 이상을 하거든요. 근데 체력이 이제 나이가 이제 쉰 살 후반 이제 가까워지니까 힘들죠. 그래서 그래 운동을 그냥 먹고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게 안 보이세요. 뭐 쉬운 후반까지. 네.
솔직히 말씀드려서.
추나요법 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?
예, 예.
네.
추나요법은 말 그대로 뼈의 불균형을 잡아주는 거잖아요. 그래서 뭐 상당히 체력 소모가 많아요.
어, 일상생활에 추나요법을 어, 할 수 있는 방법은 또, 또 별도로 또 있을까요?
그래. 예, 예. 결국은 추나요법이라는 거는 이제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자세를 바르게 유지하는 거거든요.
유튜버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해 주시죠. 네. 음.
그래서 뭐 운전할 때랄지, 그다음에 이제 앉아서 뭐 티비 볼 때랄지 골반이 기울어지지 않도록 하는 거고요. 결국 이제 기울어진 거는 이제 병원 와서 치료를 받아야죠. 받고 나서 그게 다시 재발되지 않도록 하는 게 이제 일반인들이 이제 집에서 할 거고요.
그러면 말씀하셨으니까 어, 올바른 자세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?
예.
네.
뭐 시간 관계상 <laughs> 어렵지만은 일단은 예, 항상 예, 상체를 이, 보통 보면은 거북목이라 해가지고 이렇게 굽히고 생활하잖아요.
아, <laughs> 네. 그래도 사무, 사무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네. 네.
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가슴 때문에 그래요. 항상 가슴을 내밀어야 돼. 예. 근데 우리가 제가 가슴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편이거든요. 근데 가슴을 내밀고 이렇게 세우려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, 보통 보면은 이제 뭐 휴대폰 보고 뭐 그냥 배 꺼부장은 이런 자세들, 그런 배심이 없는 자세들, 그런 것 때문에 허리가 뒤로 굽거든요. 그래서 바른 자세라는 건 항상 가슴을 내민다 생각하면 되거든요. 이렇게 딱 그 자신감 있게. 예, 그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의자에 앉을 때나 이럴 때도 양쪽 엉치를 두 개를 동시에 뒤로 붙여서 좀 자기가 스스로 반듯하게 앉으려는 노력을 해야죠. 또 제일 중요한 거는 다리 꼬고 앉지 말아야 돼요. 보통 텔레비 보면은 저 외국 사람들 다리 꼬더라고. 근데 저 그거는 외국에서 문화는 그 짝벌이가 그 시-, 실례다고 그래서 그거를 감추려고 남자들 다리를 꼬는데, 예, 다리를 많이 꼬면은 골반이 틀어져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다리 꼬면 건방지거든요. <laughs> 다리 꼬는 거 이거 절대 안 됩니다.
자, 우리 어, 추나요법을 하시는 근육맨 한의사 우리 박종훈 원장님 찾아뵙고 있는데 운동기구를 소개하는 시간 잠깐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
운동 영상과 함께 여러분들 한번 어, 유튜버를 보시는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고맙겠습니다.
어,
네.
어, 제가, 어, 가지고 있는 운동기구를 잠깐 이 책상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게 이제 원래 그, 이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어요. 이게 말죽거리 잔혹사의 그 권상우가 영화에서 했던 건데 이름은 모르는데 이게 체육사에서 한 칠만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, 어, 근력운동 여기 가슴하고 여기 옆에 겨드랑이 이런 걸 이제 보통 저는 이제 한 번 할 때 한 오십 개씩 하거든요. 근데 오늘 시간 관계상 짧게 보여드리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들이마시고 힘을 쓸 때 항상 호흡을 내뿜어야 되거든요. 탄지 알고 그러는데 이거 엄청 무-, 세요. 이거 이게 호흡을 맞춰서 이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이게 원래는 이제 이게 하나로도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거든요. 처음에는 이걸로 이제 세 개가 붙어 있는데 하나만 떼어 가지고, 이게 지금 <coughs> 무게가 봉이 이 킬로그램고요. 이게 이제 십, 십오 킬로그램, 이게 십칠 킬로그램거든요. 이걸로 이제 아령 여기하고 여기 단련을 해보겠습니다. 보통 열다섯 번 정도 한 삼 세트 하고요. 보통 이제 오른쪽이 힘이 세고 왼쪽이 약한데, 저는 이제 그래서 그걸 극복하려고 왼쪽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. 이게 상당히 무겁습니다. <laughs> 이게 십, 십칠 킬로그램. 쉬운 건 아니에요, 이거. 그리고 이제 이거를 한 손으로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원래 이 기구를 제가 십육만 원 주고 샀거든요. 체육사에서.
그 다음에 이거를 끼워가지고 이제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한 다섯 가지 운동을 할 수 있거든요. <coughs> 예. 거꾸로 있죠. 예. 아까는 이제 하나 아령하는 거고, 이거는 어, 보통 이제 가슴 운동하고 여기 이거 할 때는 붙여야 돼요. 이거 뜨면 이거 다치거든요. 이것도 제가 평소에는 이제 스무 번까지 다 하고 그러는데 오늘은 하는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옆에서 봐야 좀 근육이 좀 <laughs> 잘 나오는데, 이렇게 해서 아령하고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근육 단련하고요. 이걸로 또 할 수 있는 게 이거 하나로도 여러 가지를 다 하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, 이 안에 있는 근육 단련하는 거. 아휴, 제가 지금 진료를 막 끝내고 <laughs> 와가지고 힘이 들어가지고 물 한번 마시고 하겠습니다. 이 고강도 중량운동의 특, 장점은 숨이 가빠야 돼요. 그래서 우리 몸에 막 호흡을 깊게, 이게 막 몰아치는 호흡이 산소가 온몸으로 퍼져나가거든요. 그럴 때 이제 머리로 혈액이 올라가고 모세혈관들이 확장이 되고.
자, 아무튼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여러 운동할 수 있고요. 마지막으로 하체 운동. 우리가 스쿼트라 그러잖아요. 이걸로도 가능합니다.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, 오늘 제가 이렇게 어설프게 좀 보여드린 거는 큰 의미는 없고요. 사무실이나 집이나 어디서나 이런 거 하나만 있으면 얼마든지 몸을 가꿀 수 있습니다. 사실 이, 이 악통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, 이게 엄청난 지금 파워가 들어가 있거든요. 제가 보통 헬스클럽에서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들은 몸을 이렇게 부, 부피를 늘리는 운동을 많이 하는데, 저는 중량 운동, 그래서 실생활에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근력, 그걸 위주로 운동을 하고 있고요. <coughs> 여러분들도 새해에는 어, 장소 가리지 마시고 어디서나 내가 할 수 있는 거, 걷기도 좋고 뭐 앉았다 일어나 스쿼트도 좋고 여러 가지를 본인에 맞는 걸 최선을 다해서 해주시길 저 의사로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.